더불어민주당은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를 향해 깐족되지 말고 결혼해서 애나 낳아보고 대통령에 도전하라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실언이 아닙니다. 미혼자와 무자녀 부부를 열등한 시민으로 취급하는 반헌법적, 반인권적 의식을 드러낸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삼십 대 오십일 퍼센트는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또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 명입니다. 결혼과 출산은 개인의 선택이며 이를 강요하거나 평가의 기준으로 삼는 것은 민주사회에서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으면, 자녀가 없으면 인간다운 감정조차 모른다라는 말은 수많은 시민들의 삶을 부정하는 패륜적 망언입니다. 정책으로는 이준석 후보를 비판하지 못하니 사생활을 들먹여 공격하려는 민주당의 저열한 행태는 이제 혐오 정치의 끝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를 낳아야만 인간다워진다는 말이 형수에게 욕설을 하고 검사를 사칭하고 음주운전을 한 사람을 대통령 후보로 낸 정당에서 나왔다는 것은 아이러니를 넘어 모순으로 가득합니다. 민주당이 이 발언이 단순한 실수인지 캠프 공식 의견인지 국민 앞에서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침묵하거나 책임을 회피한다면 이는 혐오에 대한 동조이자 묵인입니다. 시민의 다양한 삶을 존중하지 못하는 정당에 국가 운영을 맡길 수 없습니다. 민주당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모든 시민 앞에 혐오 정치에 대해 사과하고 관련자에 대한 책임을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